방귀쟁이 며느리. 어느 화창한 오후 민식이와 현호는 할머니 순자씨 댁에 놀러왔어요. 할머니, 심심해요. 민식이가 투덜거렸고 현호도 고개를 끄덕였죠. 할머니는 따뜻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그럼 할머니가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줄까? 옛날 옛적, 아주 먼 옛날 이야기 말이야. 할머니는 웃음기 가득한 얼굴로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옛날 옛적, 아주 예쁜 새색시 순이가 철수씨에게 시집을 왔단다. 순이는 마음씨도 곱고 일도 잘하는 착한 며느리였지. 그런데 순이에게는 아무에게도 말 못할 비밀이 하나 있었어. 바로 방귀를 아주 크게 뀌는 방귀쟁이였다는 거야. 순이는 시집와서 방귀를 한 번도 뀌지 않으려고 했었단다. 방귀가 나오려고 하면 재빨리 마당으로 뛰어나가 뀌거나 빗자루를 들고 마당을 쓸면서 쉬익 소리에 맞춰 방귀를 뀌었지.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는 순이가 부지런하다고 칭찬했지만 순이는 늘 조마조마했어. 남편 철수 씨는 순이가 자꾸만 마당으로 뛰쳐나가거나 빗자루질을 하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했어. 여보, 혹시 어디 아픈 곳이라도 있어? 아니면 무슨 걱정이라도 있는 거요? 철수 씨가 다정하게 물었지만 순이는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단다. 그러던 어느 날 시댁에 큰 잔치가 열렸어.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 순이는 맛있는 음식을 잔뜩 먹었지만 마음은 점점 불안해졌어. 아이고, 큰일 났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방귀를 뀌면 어떡하지? 잔치가 한창 무르익을 때였어. 순이는 뱃속에서 꾸르륵 꾸르륵 소리가 나고 점점 참기 힘들어졌지. 얼굴은 토마토처럼 새빨개지고 식은땀이 줄줄 흘렀단다. 시아버지 김영감님은 순이의 옆에서 아무것도 모른 채 맛있게 음식을 드시고 계셨어. 결국 순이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뿌아앙 하고 엄청나게 큰 방귀를 껴버렸지. 방귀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잔치에 모인 사람들이 모두 깜짝 놀라 젓가락을 떨어뜨리고 순이를 쳐다보았단다. 시어머니 이대부인님도 눈을 휘둥그레 뜨고 순이를 바라보았어. 모두가 얼어붙은 듯 조용해졌을 때 갑자기 시아버지 김영감님이 크하하 하고 크게 웃기 시작했어. 아이고, 우리 순이 며느리 방귀 소리 한번 시원하구나. 마침 잘 됐다. 철수 씨는 시아버지가 왜 웃으시는지 몰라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시아버지를 바라보았지. 김영감님은 마당 한쪽에 쌓아둔 김치독을 가리키며 말했어. 저 김치독에서 요즘 시큼한 냄새가 자꾸 올라와서 걱정이었는데 우리 순이 방귀로 냄새를 좀 날려버려야겠구먼. 순이는 부끄러웠지만 시아버지의 말에 용기를 내어 김치독 쪽으로 가서 뿌웅 하고 또 한 번 시원하게 방귀를 뀌었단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시큼한 냄새가 싹 사라졌지. 그 후로 순이는 더 이상 방귀를 숨기지 않았어. 때로는 무거운 짐을 옮길 때 방귀로 밀기도 하고 모기 떼를 쫓을 때도 방귀를 사용했지. 온 가족은 순이의 특별한 방귀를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었단다. 할머니의 이야기가 끝나자 민식이와 현호는 배를 잡고 깔깔 웃었어요. 할머니, 순이 며느리 정말 최고예요. 현호가 외쳤고 민식이도 고개를 끄덕였죠. 할머니는 아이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함께 웃어주었답니다.